두려워하지 말라. 천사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를 위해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영광나라 천사들아 땅끝까지 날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구주 나신 전하라. 와서 경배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 와서 무릎 꿇고서 이 땅 오신 주 예수께.
들에 있던 목자들이
밤의 양떼 지킬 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주 행하신 전했네. 와서 경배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 와서 무릎 꿇고서 이 땅 오신 주 예수께.
성도들이 간절하게 주를 사모하다가
영광 중에 나타나신 주의 얼굴 뵈었네. 와서 경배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 와서 무릎 꿇고서 이 땅 오신 와서 경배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 와서 무릎 꿇고서 주 예수께. 와서 경배 찬양해 소리 높여 찬양해 와서 무릎 꿇고서 이 땅 오신 주 예수께.
주 예수께 영광의 왕.
성탄절은 진실로 기쁨의 시간입니다. 축하의 계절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리던 메시아, 하늘로부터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오신 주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도다.
우리 위해 오시었네, 주 탄생하셨네. 모두 다 전하세, 임마누엘 구주로 오신 주. 그 이름 영원하다, 평화의 왕, 놀라우신 지배자, 위대한 전능의 주, 다 나와 경배를 드리세. 하나님 나셨도다, 소망 되신 주, 다 나와 주께 찬양 드리세. 싱 할렐루야, 영원하신 아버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주, 싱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위해 오시었네, 주 탄생하셨네. 모두 다 전하세, 임마누엘 구주로 오신 주. 그 이름 영원하다, 평화의 왕, 놀라우신 지배자, 위대한 전능의 주 다 나와 경배를 드리세. 하나님 나셨도다 소망 되신 주 다 나와 주께 찬양 드리세. 싱 할렐루야 영원하신 아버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주 싱 할렐루야. 주는 평화의 왕 전능하신 주 우릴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 주는 약속의 왕 그는 메시아 그의 사랑으로 다스리신다 영원토록. 하나님 나셨도다 소망 되신 주 다 나와 주께 찬양 드리세. 싱 할렐루야 영원하신 아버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수세기 동안 사람들은 한 왕이 오실 것이라는 기대 속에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충만하여 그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죄와 죽음을 다스리기 위해 태어나시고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님, 그는 강보에 싸여 말구유에 누이셨지요.
그리고 같은 지역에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들에서 머물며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지요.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 말하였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모든 사람에게 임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리라.
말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 그분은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구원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 온 세상의 소망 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입니다.
구유에 누인 하나님 아들 온 세상 알지 못했네. 어린 메시아 유다의 사자 알파 오메가 하나님 임마누엘 하늘의 소망 되신 임마누엘 하늘의 모든 영광 버리고 땅에 오셔서 우리의 참된 구원 이루신 주 임마누엘. 이 낮은 곳에 겸손히 오신 하늘과 땅의 주관자 주님의 나라 주님의 권세 그 앞에 모두 나오라 주께 임마누엘 온 세상 소망 되신 임마누엘 하늘의 모든 영광 버리고 오셔서 우리의 참된 구원 이루신 주 임마누엘, 하늘의 소망 되신 임마누엘, 하늘의 모든 영광 버리고 땅에 오셔서 우리의 참된 참된 구원 이루신 주 임마누엘, 주 하나님 임마누엘, 임마누엘, 주 하나님 임마누엘,
목자들과 천사들, 동방박사와 별, 오래전 선지자들의 예언까지 이보다 놀라운 이야기가 또 있을까요? 지금 우리 앞에 크리스마스의 여정이 펼쳐집니다. 귀한 예물을 들고 아기 예수를 찾아 나섰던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도 자신을 드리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구유에 누이신 아기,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얼굴에서 구원의 빛을 봅니다.
저들 밖에 깊은 밤중에 양들 속에 잠자던 목자들
오늘 우리는 영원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뒤로하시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제 하늘 보좌는 더 이상 먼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죄로 인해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전할 메시지입니다. 하늘 보좌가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선물, 그분의 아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용서를 받았습니다. 우리의 구주의 나심을 노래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구속을 받았습니다.
메시아 되신 주 임마누엘 구세주 오셨다. 구세주 오셨다. 구세주 오셨다.